자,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. 탐관오리 김 아니고 탐관오리 킴사또입니다. 새로운 컨텐츠인 원딜러가 보는 서포터 챔피언별 특징 한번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솔랭에서 만나는 초고수 모르가나의 유형인 고수의 모르가나는, 자, 첫 번째, 상대 조합과 라인 상황을 보면서 라인에 W를 써줘요. 써주면서 그다음 플러스 알파로 평타를 굉장히 찰지게 쳐줍니다. 자, 두 번째, 교전 시에는 포지셔닝을 해주면서, 즉 그거죠. 본인은 스킬 거리 재고 여기다가 블랙 쉴드 반응을 해줍니다. 자, 세 번째, 한타 때 원딜 옆 포지셔닝, 바로 옆에 포지션을 해주고 원딜을 무는 적들에게 Q 플러스 R 조냐 콤보에다가 블랙 쉴드를 원딜에게 넣어주고 어그로를 빼줍니다. 다음 네 번째, 이거는 난 진짜 짧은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라인의 W를 함부로 쓰지 않는다. 이퀄 백라인 형성 방지 및 적정글 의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다음 다섯 번째, 상대 원딜러가 미니언 막타를 칠 때 Q각을 계속 봐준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딜러의 심장으로서, 아니 <laughs> 원딜러의 심정으로서 이런 모르가나를 내가 솔랭에서 만난다? 어, 그냥 바로 뽀뽀해주고 싶다. <laughs> 요 정도 있겠네요. 어, 요거 외에는 교전 교전과 순간순간 아, 센스가 넘치는 Q각 정도, 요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솔랭에서 만나는 그냥 평범한 모르가나 친구들. 자, 첫 번째, 평타는 잘 쳐주지 않아요. 쳐주지 않지만 라인전 자체도 수비적으로 진행을 합니다. 그리고 블랙 쉴드도 반응을 해주려고 노력하는 게 보이지만 한 오 할 정도 막아주는 것 같아요. 한 반 정도는, 반 정도는 반응을 못 해준다. 요 정도 되겠네요. 그 다음 두 번째 특징, 교전 시에, 교전 시에는 어, 본인이 블랙 쉴드 쓰고 그 다음에 궁 쓰고 조냐 누르고 한 요 정도?
한타 때는 이런 평범한 모르가나 친구들이 이제 한타 때는 이제 앞라인, 보통 이제 우리가 시야를 먼저 뚫으러 가는 top이나 정글 분들이 있잖아요. 어, 그룹 분들, 앞라인 분들에게 블랙 쉴드를 넣어주고, 그러니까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이게 좀, 이게 좀 한 칠 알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칠 알 정도 넣어주고, 그 다음에는 원딜러의 심정으로 가보면 사실, 어, 이렇게 좀 애매하게 할 거면, 어, <laughs> 모르가나 말고, 어, 향로폿이 마렵다. <laughs> 요 정도. 아, 이거 한타 때 얘기를 조금만 더 하면은 이제 보통 이제 원딜보다 앞 포지션을 잡고요. 그 다음에 앞 포지션을 잡아서 궁각을 보는 거죠. 궁각을 보고 이제 조냐를 누르는데, 사실 이제 이게 어떤 의미냐면 수비적인 서포터이지만, 어, sitting보다는 R 조냐 어그로에 조금 더 신경 쓰는 모습을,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대망의 우리가 자주 싸우고 원딜러들 서포터랑 많이 싸우는 모르가나, 그 다음에 굉장히 조금 견디기가 힘든 모르가나의 유형은요, 진짜 댕간놈들이에요. <laughs> 그냥 라인이 어떻든 간에 그냥 본인 마순팔, 유성, 주도검을 채워야 해. 그래서 그냥 라인에 더블유 그냥 갈겨. 미치겠어. <laughs> 이제 블랙 쉴드는, 어, 본인 스킬이기 때문에, 스킬이기 때문에, 어, 본인에게 쓰는 경우가 대다수. 그 다음에 갱 라인을 형성하게요. 형성하게 돼요. 갱 라인을 형성함. 왜? 왜? 라인에 더블유 그냥 막 갈기니까. <laughs> 그리고 갱킹이 오면, 어, 본인한테 블랙 쉴드 쓰고 <laughs> 도망간다. <laughs> 자, 한타 phase, 한타 phase에 들어간 이런 댕간놈 모르가나는 말이죠. 어, 그냥 본인한테 불실 쓰고, 어, 궁 대충 쓰고 죽습니다. <laughs> Q는, 어, 뭐 상대방이 미니언을 먹든 말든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 그냥 대충 던져요. 그래서 적중률이 굉장히 낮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자, 마지막 원딜러지만 원딜러의 심정으로 보는 이 phase는 우리 서포터가 모르가나지만 어, spell spell cleanse가 <laughs> 너무 마렵다. <laughs> 요 정도가 되겠네요. 뭐 굉장히 많은 상황과 어떤 교전 교전마다의 상황이 엄청나게 다르겠지만 그냥 제가 그동안 겪어온 바에 제 경험에 의한 모르가나의 특징을 조금 정리해봤는데요. 자, 원딜러분들 혹시 공감 어느 정도 가시나요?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생각인데요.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자, 탐관오리 팀, 김 아니고요. 킴사또 트위치 생방송에도 놀러와 주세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Ooh.